The only fancy made it.
안녕하세요, pi TV입니다. 오늘은 파이코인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최근에 이제 파이코인에 대해서 영상을 안 찍었죠? 안 찍었죠. 아니, 이제 디센트 지갑하고 그 다음에 뭐죠, 리플 이야기 좀 해, 했는데 다 나름대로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인기가 없어요. 인기가 없지만은 원래는 이제, 이제 파이코인 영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파이코인 영상에 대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이제 요즘 어떻게 보면 더 파이코인 하시는 분들이 가장 민감한 게 일단 가격이지 않습니까? 그죠? 가격이긴 한데, 뭐, 이, 너 또 파이코인 가격도 왜 그러냐, 뭐, 어그로 끌어가지고 어찌할 거냐 하는데, 야, 영상 제목을 아마 좀, 뭐, 아마 십억 이렇게 내가 책정할 것 같은데, 뭐, 어그로성도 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것보다는, 어그로성이 보기다는, 보다는요, 지금 이제 파이코인 값을 너무 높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많아요. 저는 옛날에 백 달러 좀 많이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백 달러. 남들이 이제 파이코인 백 달러를 이야기하지 않을 때 저는 백 달러 이야기. 그때 이제 파이코인이 십 원짜리였어요. 제가 파이코인을 백 달러 간다고 이야기했을 때가 이 년 전이었는데, 그때는 파이코인이 십 원짜리 코인이었고 그냥 지나가는 고양이도 취급 안 했던 코인이었거든요. 거의 없었죠. 한 이 년 전에 출발하셨던 분은 선구자분이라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지금 생각하면 나도 선구자급에 들어갈 수 있겠네, 이런 생각도. 어쨌든 이제 파이코인 인기가 조금 시들해져가는 기분은 있는데 그래도 예전보다는 낫죠. 그런데 이제 지금 이제 신규로 유튜브 하시는 분들 중에 그분들 뭐라는 게 아니고요. 일단은 이제 파이코인은 뭐 십억 간다, 백억 간다, 뭐 천억 간다, 뭐 이렇게 야, 개당 천억이면 뭐, 아니 파이코인이 뭐 개당 백억. 아이고, 죄송합니다. 마이크 떨어졌어요. 아, 이 마이크가 요즘. 오늘은 이제 마이크를 새로 샀어요. 마이크를 새로, 하도 pi TV는 마이크 안 좋다 이래가지고 마이크 새로 샀는데 이거 성능이 어쩌려고 그냥 비싼 거 샀는데, 제가 마이크 비싼 거 옛날에, 아니 예전에 이제 그 뭐, 뭐죠, 이제 방송할 때 아예 있는 거 마이크 비싼 거 하나 써봤거든요. 근데 이제 마이크 꼭 비싸다고 잘 되는 게 아니더라고. 와, 내 그런 거 있더라고. 보니까 이게 좀 뭐냐면 나는 영상 쪽에는 어느 정도, 그러니까 아니 그렇게 영상 전문가라면 영상 퀄리티가 없던데 이럴 수 있는데, 아니 뭐냐면 있잖아요. 영상도 약간 이거 카메라가 <laughs> 좋아야 돼요. 방송 카메라는 방송국에 가야 카메라가 있지, 뭐 집에 그 카메라 없잖아요. 그렇게 보면 됩니다. 뭐 저는 이제 어쨌든 그래도 이제 소니 거 몇 개 갖고 있는데요.
어쨌든 유튜브 찍을 때까지는 소니 거 저 잘 안 씁니다. 내가 저거는 이제, 이제 야외 나갈 때 이제 어쨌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샜네. 음, 어쨌든 의심하는 애들이 있어. 의심한. 아니, 오분에 이제 코어콘이 잘 되면 이 돈 벌어갖고 코어콘 잘 됐으면요, 저 단편 영화 하나 찍을 생각은 백 퍼센트 있었어요. 영화를, 아, 진짜 영화, 아, 진짜 코어코인데 바로 영화 찍으려고 했는데, 뭐 제작비 엄청나게 투자할 건 아니고요. 근데 배우는 모집할 생각, 배우를 뽑을 생각은 있어요. 오디션은 내가 볼 생각은 있었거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pi TV 이상한 소리 하나 했는데. 아, 오늘 이제, 아유, 너무, 너무 많이 샜는데, 너무 많이 샜는데, 그러니까 결론적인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 이제 파이코인이 이제, 어, 십억 간다, 이십억 간다, 이렇게 신생, 이렇게 이제 유튜브 분들이 하도 하길래, 그래도 그 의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다름이 아니고, 이제 파이코인이 뭐 십억 갈 수 있나, 백억 갈 수 있냐, 뭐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그러면, 그럼 반대로 이렇게 이야기해 볼게요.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십억 간다, 백억 간다 이야기는 이제 최근 들어서 좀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것도 이제 무슨, 무슨 대학 교수, 무슨 대학 교수하고 뭐 비트코인, 아, 비트코인, 비트코인 연구자나 비트코인 십 년 연구했네, 비트코인 오 년 연구했나면서 막 많은 뭐 중국 교수, 우리나라 아, 교수, 뭐 해외 교수, 뭐 각각 전 세계 교수들이 비트코인, 비트코인, 아, 비트코인, 비트코인 값을 십억, 이십억, 백억 이렇게 외치는 분들이 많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자, 지금 비트코인 값이 얼마입니까? 삼천만 원 합니다. 삼천만 원 하고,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팔천만 원 정도까지는 했었어요. 근데 그때 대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값이 빠졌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 공통적인 스타일이 뭐냐면 일억은 무조건 간다. 내일도 갈 수 있는데 이게, 어, 모르겠다. <laughs> 자기도 갖고 있으면서, 어? 삼천만 원 하고 있대. 이제 비트코인 하나가 삼천만 원 하고 있는데, 이제 물론 비트코인 하나가 일 원도 안 한 시절이 있었죠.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일 원도 안 한 시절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처음에 이제 사토시 나카모토가 처음 만들었을 때 이제 이걸 팔아야 될 거, 아, 파는 게 아니고 이제 채굴시키게 해줬잖아요. 채굴. 채굴시키게 해줬는데 이제 그러면 이제 단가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 뭐 가치가 얼마 있느냐 했을 때 이제 사토시 나카모토가 실제로 언급한 이야기, 시-, 언급한, 실제로 말했던 말입니다. 전기세로 마-, 맞추자 해서 전기세. 비트코인 값은 전기세다, 전기세. 그러면 이제 그걸 몇 센트라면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센트였어요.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센트였단 말이에요. 비트코인 최초 값이 일 센트도 아니고요. 영 점 영영영영영일 센트였다니까.
값이 없었다는 뜻이고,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일 원도 안 한다는 이야기로 보면 됩니다. 어쨌든 이제 최초의 사, 사토시 나카모토는 그런 값에 출발할지언정 결국에는 엄청나게 비싸질 거라고 실제로 사토시 나카모토가 실제로 이야기했었어요. 실제로 이야기했었고, 그러고 이제 그 점점점 조금씩 인기, 인기가 생기기 시작한 게 아니고, 이제 그게 알려지기, 그때 이캐시라고 해서, 이캐시라 해도 비트코인보다 먼저 했던 코인이 이캐시라고 실제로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공부하다 보면 이캐시가 다행스럽게 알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암호화폐가 비트코인이 원이긴 한데, 이캐시는 암호화폐가 아니고 지금의 뭐냐면 이제 뭐 사-, 그 카카오 코인 뭐 이렇게 이제 뭐 삼수 뭐 그 카카오페이 뭐 이런 거 비슷한 거였는데 좀 더 발전된 거예요. 뭐 그러니까 가-, 가상화폐랑 암호화폐랑 일반 그 카드랑 딱 중간에 있는 게 이캐시였는데, 어, 비트코인 이캐시 힌트 받아서 자기가 만들었다고, 실제로 이캐시 힌트 받아서 비트코인을 만들었다고 이야기했었거든요. 어, 비트 이야기하는 걸 왜 이야기를 해주냐면요. 비트가 지금 십억, 비트의 십억, 백억 이야기를 파이코인하고 같이 보면 됩니다. 그놈의 이제 시총에 많이 생각하잖아요. 이제 파이코인이 만약에 뭐 하나 일억 간다, 하나 십억 간다 그러면 시총이 도대체 얼마냐 이러잖아요. 근데 이 이야기 똑같이 이제 비트코인을 이야기하면, 비트코인도 지금 이제 삼천만 원 기준으로 받고 예전에는 일, 이 원 했던 거였잖아요. 예전에 일 원도 안 했던 것이 이제 지금은 이제 삼천만 원 가고 옛날에 팔천만 원까지 갔잖아요. 그럼 이런 말을 어떻게 할 거냐요. 그 당시 때도 시총하고 비교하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총을 자꾸 대비해버리면 무슨 기준점이 생기는 건데, 비트가 이미 이제 팔천만 원까지 가니까 이제 시총이라는, 그러니까 비트가 일, 금하고 비교되면서 일 등 시총으로 비교 대상이 나타났던 거지, 항상 걔가 뭐 비교 대상이 된다는 뜻은 아니라는 거죠. 그럼 그 비교 대상이 제일 위에 있는 비트코인 자체도 지금 시, 개당 십억, 백억을 외치잖아요. 원래 일 원짜리였다니까요. 그러면 이제 파이코인 자체도 단가를 굉장히 낮게 보는 친구들이 처음에 십 원으로 봤잖아요. 파이코인은 십 원 이렇게 외쳤던 친구들이 지금도 많고, 옛날에는요, 그런 거를 뭐냐면 뭐, 뭐, 뭡니까? 카카오톡, 무슨 뭐, 카카오톡 뭐 모임 같은 게 있잖아요. 톡 모임을 보면 파이코인은 십 원, 파이코인 일 원, 뭐, 이렇게 뭐, 뭐 방을 만들어 갖고 회원들을 모집해 가지고 파이코인은 십 원 이렇게 해주고, 자기도 파이코인 가치도 모르는 것들이, 난 가짜는 주는 줄 알았어. 그런 애들 보면은. 지금은 파이코인 백만 원 이렇게 하고 있다니까요. 참, 가짜라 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치 기준을, 가, 화폐니까 이게 가치 기준을 딱 둘 필요가 없는데, 이제 가상화폐는 이제 비트가 먼저 했기 때문에 비트가 지금 삼천만 원 하잖아요. 지금 삼천만 원 합니다. 이게 삼천만 원 기준으로 봤을 때 보도 지금 엄청난 거잖아요.
그럼 이 시총이 대비해가지고 비트 삼천만 원 시총이 대비해가지고 파이코인은 절대로 넘어설 수 없다. 이런 개지랄을 하고 있는 거지. 말도 안 되는 논리를 펼치는 거지. 그게 옛날 때부터 파이코인을 반대하는 파들이 항상 했던 말이에요. 저 십 원짜리밖에 안 된다. 그러다가 이제 잘 안 망하거든. 파이코인이 좀 잘 안 망하거든. 안 망하는 뿐만 아니라 뭐 이렇게 자꾸 자꾸 저기 안 망할 것 같거든. 어, 기다렸다 사람들을 자꾸 모으고 이렇게 지그끼리 물물교환하고 뭐 돈으로 바꾸고 실제 짜장면 사 먹는다 해갖고 그걸 뭘 바꿔갖고 컴퓨터를 샀다는 동 자동차를 샀다는 동 하니까 얘네들이 대가리 뚜껑 열리는 거지. 그러다가 점점 알고 요즘 웬만한 그 코인 전문가들 파이코인 이제 다 알게 됐어요. 예, 예, 제가 이걸 어떻게 하느냐면 그 있잖아요. 리딩방 하는, 저 리딩방 하는 자, 동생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뭐냐면 이제 리딩방 하는 애들이 코인에 대해서 좀 잘 모르는데 어설프게 배워가지고 리딩방을 개설해가지고 이제 사기치갖고 돈 버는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종족들이 어쨌든 핸드폰 번호 남기고 몇 번 문자 주세요. 전부 다 사기꾼이라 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코인을 약간 배우고 이걸 완전히 사기로 성격이 더러운 새끼들이지. 성격이 진짜 못된 애들이 그렇게 빠지는 거거든요. 아, 또 세면 안 되는데 어쨌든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이제 파이코인 가치가 이제 십억, 백억 이야기하다 보니까 약간 세긴 했는데, 근데 이제 기준점을 이제 비트, 비트로 기준점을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비트가 백억 가고 십억 가고 이야기하는 것들은 어, 그럴 수도 있겠네. 야, 비트가 진짜 십억 갈 수 있어? 야, 그런 거 유명한 교수님 나와갖고 맨날 떠들어요. 미국 교수, 우리나라 교수, 뭐 네덜란드 교수, 뭐 캐나다 교수, 독일 교수, 엄청난 사람이 비트코인 십억 간다, 백억 간다 그냥 실제로 해요. 우리나라 교수는 또 새로 나타났죠. 어떤 모 교수가 또 나타나고 비트코인 뭐 일억이 아니고 바로 십억이에요. 그게 굉장히 유명한 교수가 그렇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최근 들어서. 조회수도 엄청 많이 나오고 있고. 예, 비트코인이 십억 간다고 이야기해 주니까. 그러면 비트코인 시총이 얼마나 올라가는 거야 도대체. 비트코인 시총이 열 배, 백 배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파이코인이 비트 시총이 맨날 맞춰갖고 못, 못 넘어갔었다면 파이코인 잘해봐야 천 원짜리다 만 원짜리다 이러잖아요. 그러면 이제 일단 파이코인은 이제, 이제 그 뭐죠? 그러니까 어, 발행량이 이제 천억 개니까 많은 편이잖아요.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게 이제 가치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겁니다. 근데 그걸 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파이코인이 비트코인한테 진다는 보장이 없다는 거죠. 왜 맨날 비트코인 일 등 해야 된다는 보장이 없는 거죠. 근데 비트코인이 파이코인보다 잘 나갈 확률은 훨씬 더 높아요. 솔직히 말하면. 비트코인이 잘 나갈 확률이 높아요. 파이코인이 잘 나갈 확률이 높아요. 라면 이제 파이코인이, 아니, 비트코인이 잘 나갈 확률이 높죠. 왜 이러냐면 비트코인의 타이틀이 너무 좋잖아요. 세계, 세상, 모든 세상의 최초의 암호화폐잖아요.
암호화폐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 파이코인은 그 핸드폰으로 출시된 최초의 암호화폐거든요. 그러니까 파이코인도 최초의 타이틀을 갖고 있어요. 저는 이제 옛날에 이제 파이코인 제일 좋은 게 중에 최초의 타이틀도 파이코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타이틀 때문이라도 핸드폰으로 암호화폐가 출시된 것들을 암호화폐에 대해서는 파이코인 이길 수가 없다. 그러면 이런 말도 했잖아요. 만약 비트코인이 핸드폰이 있던 시절에 사토시 나카모토가 이천팔 년도에 있었으면 그때 핸드폰으로 출시했었어요. 파이코인처럼. 그렇게 생각하면 파이코인이 가능성을 엄청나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니, 근데 사토시 나카모토가 미쳤다고 피씨에 브이제이 카드 꼽아가면서 어렵게 채굴시켰겠어요? 처음에 이제 씨피유로 채굴됐었어요. 왜 그때 채굴의 난이도는 너무 수, 숫자 난이도가 쉬웠잖아요. 지금도 그 비트코인 숫자 난이도 어려운 게 아니에요. 문제는 똑같이 쉬운데 달라드는 사람이 많아서 그게 풀기 힘든 거잖아요. 문제는 일 더하기 일을 이라는 걸 풀으라는 게 똑같은 아주 쉬운 문제를 내줘가서 그걸 풀면 되는 거거든요. 지금 이제 그 비트코인을 받는 블록 단위를, 블록 단위를 만들 때 그게 이제 아마 푸는 건데, 그래 그 쉬운 문제를 예전에는 너무 쉬우니까 일반 삼팔육 컴퓨터로도 다 풀어가지고 백 개, 이백 개, 만 개, 이만 개를 그냥 모을 수 있었던 거죠. 비트코인 처음 만들었을 때는. 그 문제가 쉬웠다는 거고, 나중에는 비트코인 인기가 생기니까 일 더하기 이가 이라는 걸 풀면 되는데, 이거를 풀려고 그러면 누가 풀어주냐면 씨피유보다는 브이제이 카드, 뭐냐면 그래픽 카드가 훨씬, 씨피유는 원래 뭐냐면 있잖아요. 컴퓨터의 대가리인데요. 그 산수 문제를 전담하는 게 따로 있는 게 그래픽 카드라는 게 따로 있는 겁니다. 원래 씨피유 안에 쪼매난 그 뭐 똥, 똥꼬매는 게 원래 씨피유 딸려 있는 거였는데, 잘 생각해 보니까 비트코인을 채굴할 때, 아니, 브이제이 카드를 따로 크게 만들어 가지고 일 더하기 일을 이라는 것만 풀면 비트코인을 준 다음에, 그러면 이제 브이제이 카드만 더 좋으면 비트코인을 빨리 채굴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브이제이 카드를 꼽아서 브이제이 카드를 꼽아가지고 비트코인을 채굴한 거고, 그걸 최초로 했던 사람이 피자를 사 먹었던 친구 있죠. 피자 대 오월 며칠날 피자 대 있었잖아요. 그 뭐 비트코인 만 개로 피자 이만, 이만 개 사 먹었던 친구. 그 친구가 브이제이 카드를 꼽아갖고 최초로 비트코인을 너무 많이 채굴한 거예요. 남들은 삼팔육 씨피유로 막 그 채굴할 때 얼마 못 버는 것들을 지는 그때 머리를 굴린 거지. 사토시 나카모토도 그 예상을 못 했던 거예요. 브이제이 카드를 꼽아, 고급 브이제이 카드를 꼽아가지고 대량으로 뽑아냈던 거였었어요. 너무 많으니까, 지금 비트코인 너무 많으니까. 이 너무 많은 거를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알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그 친구가 비트코인을 그 일, 만 개를 팔아가지고, 만 개를 팔아, 비트코인 만 개 피자 두 개 팔아서 망한 게 아니고요. 오히려 제트, 전용 제트기 타고 다가 더 잘 살아요. 자기가 그렇게 알리게 해갖고 비트코인 발전에 이바지한 거잖아요.
자기는 흘러넘치고 많았던 겁니다. 그 미천한 만기였어요. 그 당시 갖고 있는 양에 비해서는. 누구는 그 있잖아요. 그 사람이 만 개, 비트코인 만 개 받았고 땅을 치고 후회하네 생각하잖아요. 아예 땅을 치고 참 좋아하는 거죠. 그러니까 최초의, 그러니까 이, 이, 어, 또, 또 샜네. 이 샜는데 이제 원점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원점으로 돌아오도록. 어, 근데 시간이 이제 십오 분 정도 돼 가니까 너무 많이 안 떠들고 조금 정리해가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주제가 뭐냐면 이제 시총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비트코인도 십억, 백억 간다고 그러면은 이 시총 의미가 있겠습니까? 비트 시총을 자꾸 잡아가지고 기존에 다 모든 암호화폐는 비트 시총에 비교해서 낮아야 된다는 이 기준점을 잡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비트 자체도 갑자기 열 배, 백 배, 천 배까지 뛸 수가 있다는 거죠. 비트라 그 시총 자체도. 그러다 보면 이제 항상 비트 시총에 맞춰서 파이코인은 얼마야 된다. 예를 들어 아이다는 얼마야, 솔라나는 얼마야 된다. 이더는 얼마야 된다. 왜? 비트는 항상 넘을 수 없다. 이렇게 판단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면 파이코인 값은 얼마가 적정하냐? 그럼 파이코인이 진짜 더 많은 가치가 뭐 백억, 십억 갈 수 있냐? 이런데 저는 이제 파이코인이 이제 그 백 달러만 돼도 나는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파이코인 목표가 이제 백 달러거든요. 뭐 더 가면 이제 천 달러까지 보고 있, 있긴 합니다. 예전에 뭐 초반에 철없을 때는 파이코인 육천 달러까지 내가 철없던 시절에 찍었던 것 같고요. 현실적으로는 파이코인 한 백 달러 정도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잘 나가게 되면 천 달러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럼 너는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이러냐면요. 그러니까 그 견제가 너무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파이코인이 살아남으려면 이 많은 견제에서 이겨내야 되는데, 지금 리플 사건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더 사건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사건도 보게 되면 이 견제에 대해서 견뎌내지 잘 못하는 분위기잖아요. 그죠? 견제, 견제를 너무 많이 두는 거죠. 예를 들어 이제 세계 최고 패권 국가가 미국이긴 한데 이제 바이든 정부가 무너지고요. 공화당 정권이 들어오든지 안 그러면 이제 어, 케네, 케네디, 케네디 그 손자인가 그 친구가 어, 비트코인 많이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미국에서도 비트코인 옹호자가 있고 싫어하는, 암호화폐 옹호자가 있고 싫어하는 쪽인데, 이제 바이든은 이제 처음에는 뭐 씨비디씨라도 해서 이제 받아들이려다가 지금은 완전히 지정권 끝날 때까지 밟을 생각인가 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다 보면은, 그러면 이제 지금 우리들이 할 때는 지금 가뜩이나 이제 무료 시절이잖아요. 우리가 무료 시절이고, 니콜라스 형님은 항상 그런 걸 같은 미국에 살고 있으니까 눈치를 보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자기, 그러니까 미국 경, 미국에서 자기를 제재하지 않지만은 생각보다 니콜라스 형님이 많이 커졌거든요.
왜 그러냐면 지금은 이제 암호화폐하고 블록체인 하시는 분들 입장에 봤을 때는 어? 저 아무것도 아닌 무료 체인이 어? 매일 내 돈 만들고 유, 유저들 사천만 명, 오천만 명이나 갖고 있고 말이 안 되거든요. 아니 저, 저 진짜 말이 안 되는 구조인데 일단 사람을 모았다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그 돋보기 갖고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약간 좀 이제 저 새끼들 뭐 있나? 저 새끼 뭐 있나? 잘 들어보니까 아, 자기만 리그인가? 어쨌든 지금 비트코인이나 이더 리플 사건에도 바빠 죽겠으니까 일단 파이코인을 좀 빼자 해갖고 좀 잠시 보류 중이지 실제적으로는 감시 레이더방에 들어, 들어갔어요. 니콜라스 형님 걸 늦게 가지고 이야 케이와이씨 빨리 하면 안 되겠는데, 이야 pi TV 마그넷이도 늦게 해줘야겠는데, 이게 그렇게 천천히 가는 분위기가 이렇게 조성되지 않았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그러려면 그 이렇게 완전하게 이제, 이제 어, 시간 또 많이 됐네요. 저, 결론 짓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코인이 조금 이렇게 좀 이렇게 어, 독립적으로 가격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의 의심을 받는 거에 대해서 좀 벗어나려고 그러면 니콜라스 형님이 이제 떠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사토시 나카모토도 최초에 이 만들어 놓고 제재가 많이 들어왔어요. 비트코인도 처음에 만들어 놓고 제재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사토시 나카모토가 이메일로만 소통했잖아요. 이메일로만 소통했습니다. 메일로만 소통했고, 그러니까 실체가 없다고 그러죠. 누군지 모른다고 그런 거잖아. 일명만 소통했는데 그 당시에는 뭐 씨아이, 씨엔아이인가, 아니 뭐 미국 씨아이에이나 뭐 있던 유명한 그런 이렇게 감찰 기관에서 실제적으로 이제 사토시 나카모토를 소환하기 위해서 조사를 들어오기 시작했었어요. 그때 이제 조사를 언제, 그러니까 내일 모레 이메일에 나와 있습니다. 사토시 나카모토 이메일에, 저 치고받은 이메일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내일 모레 이제 국가 조사받으러 나가야 될지 모른다. 조사 들어왔다. 그 다음에 해킹 위협이 너무 많이 들어온다. 그래서 사토시 나카모토는 그, 그, 그 이제 전자 이쪽에 전문가였나 봐요. 그래서 해킹을 막는데 내 모든 역량을 뚫어서 이 해킹을 막겠다. 근데 좀 이따가 또 국가에서 조사받으러 나가야 된다. 근데 나는 불안하다 했고, 그 있다가 한 달도 안 돼서 잠수 타버렸어요. 제가 술 먹고 잠수 타는 것처럼 사토시 나카모토가 그 잠수 타버렸어요. 그 이후로 잠수 탄 이후로 다시는 안 나타난 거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된 건데, 어, 그 당시 이제 사토시 나카모토가 굉장히 많이 채굴 했는데, 그때 채굴량을 좀 잠깐 까먹은, 뭐 십만 개 채굴했나? 어쨌든 십만 개 정도 채굴한 걸 알고 있는데, 그 당시 때 사토시 나카모토가 최초로 누구한테 줬어요. 사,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최초로 누구한테 준 사람이 있어요. 이름을 또 까먹었습니다. 항상 그 친구 이름을 또 맨날 기억하다 보니까 뭐 따로 적어놓지 않다 보니까 까먹었는데, 사토시 나카모토가 최초로 비트코인을 준 사람이 있잖아요. 이 준 사람이 니그릭병인가 네그릭병인가 이상 뭐 몸이 막 굳어지는 병 있죠. 그걸로 돌아가십니다.
그 위로 안전하게 그, 그 금액이 십만 개가 잠겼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내가 가상의 인물이고 정부에 안 들키려고 생각하면 최초로 그걸 전달한 게 이 실제 사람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사람은 최초의 비트코인을 받은 사람이 사토시 나카모토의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사토시 나카모토가 누군지 모른다 이러기보다는 비트코인을 공부하고 암호화폐를 공부하게 되면 결론은 다 그쪽으로 가게 돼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러면 사토시 나카모토가 누구나 이래 생각했을 때 최초의 비트코인을 받은 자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들도 공부하고 찾다 보면 야, pi TV 말이 맞는 것 같아. 비트코인은 비트코인 만든 사토시 나카모토는 비트코인을 최초로 이체받은 그 친구가 비트코인을 만든 사람의 확률이 높고 실제적으로 정형 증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마무리하는 입장에 파이코인 이야기, 비트 이야기를 하느냐 이렇게 되면요. 그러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사라진 거지 않습니까? 인류에다가 굉장히 좋은 암호화폐를 만들어 놓고, 만들어 놓고, 어, 만, 그 수많은 재산을 갖고 있어서 만들어 놓고 사라졌지 않습니까? 그리고 죽기 전에 이, 그, 비트코인을 이체받았던, 최초 이체받았던 그 친구 이름을 까먹었는데, 이름 좀 다, 이게 지금 아, 까먹었는데 그 친구가 죽기 전에 그, 글을, 그 유언장하고 변호사 유언장을 남겨놓았습니다. 이 비트코인을 백 년인가 이백 년 후에 자손한테 공개돼서 넘어가게 만들어놨어요. 그러면 뭐냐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비트코인이 손자, 뭐 증증증 손자 굉장히 후대에 그, 그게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 대충 감 잡히죠. 자기가 마지막에 갈 때 바로 이 비트코인을 누구한테 주는 게 아니고 한참 몇 세대 지나서 자기 후손한테 넘겼다는 거잖아요. 거의 제가 보기에는 그 친구가 사토시 나카모토 확률은 높습니다. 근데 어쨌든 증거가 없잖아요. 사라졌잖아요. 일명 죽었잖아요. 전 죽었다고 보는 쪽이거든요. 돌아가셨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 파이코인 니콜라스 창시자인 이제 니콜라스 형님도 이제 파이코인을 잘 만들어 놓고 돌아가시든지 사라지시든지 하셔야 된다는 뜻이죠. 그래야지 안전하다는 뜻입니다. 지금 모든 세계에 그렇게 제재가 들어와도 비트코인만 피해가잖아요. 이더도 지금 불안해졌죠. 이더 값 떨어질 겁니다. 아마. 이더도 불안해졌죠. 유일하게 지금 비트코인만 지금 제재 다 벗어나잖아요. 왜? 주인이 아예 없잖아요. 만들어 놓고 실제로 죽어버렸잖아요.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니콜라 선생님이 우리 파이코인 유저를 생각하신다 그러면 잘 만들어 놓고 돌아가시든지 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러면서 니콜라 선생님 저 많이 뭐라 할 텐데 뭐 그것보다 이제 케이와이씨 좀 빨리 해주고 migration 빨리 했으면 좋겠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로 봤을 때는 어, 내년이 돼야지 약간 그런 쪽에, 어, 내년이 돼야지 좀 케이와이씨 문제가 좀 발, 활성화되지 않겠느냐. 올해 내내 아무런 진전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케이와이씨 문제나 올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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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mainnet 노원에 이런 데는 백 퍼센트 반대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쨌든 오늘은 전체적인 이야기보다는 이제 최근에 이제, 어, 파이코인 십억, 백억 간다는 이야기 분들 이야기가 많아서 현실적인 이야기도 있고, 저도 약간 이제, 어, 뭐지, 꿈을 꾸는 것도 있고, 그래서 전체적인 이제 파이코인 중수나 고수나 초수, 초보님도 다 이해할 수 있는 내용으로 찍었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또 공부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